이천이십육 년 KBO 신인드래프트. 올해도 어김없이 백십 명의 이름이 호명되며 한국 프로야구의 미래가 결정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투수 대어들이 쏟아졌고 야수 쪽에서도 대형 내야수와 파워 외야수들이 주목을 받았죠. 각 팀은 단순히 즉시 전력감만 바라본 게 아니라 팀의 철학과 장기 구상을 담은 전략적 선택을 보여줬습니다. 지금부터 열 개 구단의 지명 스토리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키움 히어로즈. 누가 뭐래도 전체 일 순위는 북일고의 우완 파워 피처 박준현이었습니다. 박준현은 당초에 미국 엠엘비 구단들의 입단 제의를 받았으나 국내에서 프로 커리어를 시작하기로 하며 처음부터 키움의 일 차 지명이 결정되었습니다. 백팔십팔 센티미터 구십오 킬로그램의 건장한 체격에 최고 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 강속구, 사십 이닝 오십사 탈 삼진이라는 괴물 스탯, 그리고 전 삼성 레전드 박석민의 아들이라는 배경까지 더해 상징성까지 갖춘 선택이었죠. 일 라운드 십 순위로는 전주고 내야수 박한결을 지명했습니다. 빠른 공에도 흔들리지 않는 타격 메커니즘과 안정된 수비력을 가진 내야 유망주, 이제는 팀 선배였던 엘에이 다저스 김혜성 스타일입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인천고 내야수 김지석, 타율 사 할 사 푼 일이라는 컨택 능력을 자랑했고 홈런과 도루 모두 가능한 올라운더였습니다. 사 라운드 휘문고 내야수 최재영은 한 경기 삼 홈런을 기록할 정도의 장타력을 지닌 장타형 유격수였습니다. 키움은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마운드는 박준현, 내야는 박한결, 김지석, 최재영이라는 확실한 미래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이 NC 다이노스. 엔씨는 예상과 달리 파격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상위권에선 투수를 뽑는 게 정석이지만 엔씨는 유신고 내야수 신재인을 전체 이 순위로 낙점했습니다. 신재인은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이 킬로그램의 체격의 오피에스 일 점 영오영, 삼 할 삼 푼대 사 홈런, 내야수 삼 루수를 소화하며 파워와 주루, 수비까지 다재다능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후 행보였습니다. 엔씨는 무려 청소년 대표 출신만 여섯 명을 뽑으며 가장 성공적인 팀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라운드 원주고 포수 이희성, 삼 라운드 휘문고 투수 김효엘, 용인시 야구단 좌완 최요한, 그리고 경기항공고 김건, 충암고 허윤 등 야수 자원까지 투수와 야수를 균형 있게 보강했지만 핵심은 야수 우선 전략. 엔씨는 이번 드래프트로 내야진과 포수, 외야까지 미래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삼. 한화 이글스. 한화의 일 순위 지명자는 유신고 외야수 오재원, 타율 사 할 사 푼 일 이, 삼십이 도루, 오피에스 일 점 일구를 기록한 리드오프형 외야수로 정확한 컨택, 빠른 발과 리더십이 돋보였습니다. 손혁 단장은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 가능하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북일고 좌완 투수 강건우를 지명했습니다. 백구십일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의 장신 체격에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대 직구를 던지는 파이어볼러. 비록 고교 성적은 이알에이 육 점 영영으로 화려하지 않았지만 성장 잠재력을 보고 뽑은 카드였습니다. 이후에도 내야수 최유빈 경성대, 권현규, 경북고 등 야수 위주의 보강을 이어가며 외야 축 보강과 장신 좌완 확보라는 균형 전략을 보여줬습니다. 사. 롯데 자이언츠. 롯데는 포지션별로 골고루 잘 뽑았다는 평가입니다. 일 순위는 동산고 에이스 신동건, 백구십삼 센티미터 장신에서 뿜어내는 백오십 킬로미터 직구, 이알에이 영 점 오일, 탈삼진 예순아홉 개 청소년 대표 경험까지 쌓으며 확실한 에이스 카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한일장신대 우완 박정민, 백사십팔 킬로미터 직구와 슬라이더를 앞세운 즉시 전력 불펜 카드였습니다. 삼 라운드 내야수 이서준, 사 라운드 포수 정문혁, 오 라운드 외야수 김한올까지 포지션별로 고르게 depth를 보강했습니다. 롯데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신동건으로 미래 에이스, 박정민으로 당장 불펜, 그리고 하위 라운드로 depth 채우기. 오. SSG 랜더스. 에스에스지는 안정형 파이어볼러를 원했습니다. 그 답은 대구고 투수 김민준, 고교 통산 십팔 승 일 패, 이알에이 이 점 영팔, 탈삼진 백팔십 개, 볼넷 억제 능력이 뛰어나 제구 안정성까지 갖춘 자원이었죠. 이 라운드에서는 세광고 내야수 김요셉, 이후 장재율 광남비씨 외야수, 조재우 미국 센트럴 플로리다대 투수 등 다양한 포지션을 채우며 균형을 맞췄습니다. 에스에스지의 키워드는 제구력 밸런스, 청라돔 시대를 준비하는 구단으로 마운드 안정화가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육. 케이티 위즈. 케이티는 전국구 에이스와 대형 유격수를 원했습니다. 일 순위 전주고 투수 박지훈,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와 위력적인 볼끝으로 전국구 에이스라 불린 선수로 백팔십팔 센티미터 큰 키, 올해 이 승 이 패 이알에이 일 점 칠칠을 기록했습니다. 이 순위 유신고 유격수 이강민 백팔십팔 센티미터, 오피에스 일 점 영오영을 기록한 대형 유격수로 공수주 삼박자를 모두 갖췄습니다. 사 순위 단국대 내야수 임상우는 불꽃야구 출신으로 드래프트 최대 화제 중 하나였습니다. 뛰어난 컨택과 빠른 발, 안정된 수비로 팬들의 기대가 큰 선수였죠. 케이티는 이외에도 충암고 김건희, 동원과학기술대 고준혁, 마산고 이재원 등 투수와 야수를 골고루 보강하며 에이스, 대형 유격수, 화제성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달성했습니다. 칠. 두산 베어스. 두산의 첫 선택은 마산용마고 외야수 김주호. 이 라운드 정도에서 뽑힐 거라는 예상이 있었으나 두산은 과감히 일 라운드에 선택해 모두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케이티 안현민 스타일로 불릴 만큼 장신 파워형 외야수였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한양대 투수 서준오, 대학 이 학년 얼리 드래프트 지명자로 최고 백오십삼 킬로미터 강속구를 던지는 즉시 불펜 자원이었습니다. 사 라운드에서는 미국 마이너 출신 외야수 신우열, 템파베이 산하 싱글에이 경험을 살려 장타 잠재력을 보고 뽑은 카드였습니다. 두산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파워 외야수, 대학 강속구, 해외 경험자까지 잠재력 발굴형 드래프트를 보여줬습니다. 팔. 엘지 트윈스. 엘지는 행운의 픽을 가져갔습니다. 경기 항공고 투수 양우진이 팔 순위까지 내려왔던 것, 백구십 센티미터 장신, 본인 스스로 높은 타점에서 던지는 강력한 직구를 강점으로 꼽는 파워 피처입니다. 부상 이력으로 평가가 갈렸지만 엘지가 과감히 낚아채며 미래 에이스 카드를 확보했습니다. 이 라운드 인천고 좌완 박준성, 삼 라운드 부산고 투수 우명현, 오 라운드 부산고 포수 강민기 등 투수와 포수를 집중 보강하며 마운드 안정화를 꾀했습니다. 엘지는 행운의 픽 투수진 강화라는 확실한 성과를 남겼습니다. 구. 삼성 라이온즈. 삼성의 이번 드래프트 콘셉트는 단순했습니다. 장신 우완 강속구 투수 확보, 일 라운드 서울고 이호범 백구십 센티미터, 이알에이 이 점 육일, 탈삼진 마흔일곱 개, 이 라운드 서울 컨벤션고 김상호 백구십일 센티미터, 강한 직구 구위, 삼 라운드 경남고 장찬희 백팔십육 센티미터, 다양한 변화구와 운영 능력, 무려 육 라운드까지 연속 투수 지명, 전체 열한 명 중 아홉 명이 투수였습니다. 야수는 지난해 세대교체가 안정적으로 이뤄진 덕분에 올해는 철저히 불펜과 선발을 동시에 보강하는 데 올인한 셈이었습니다. 삼성의 키워드는 불펜 세대교체와 강속구 투수 올인이었습니다. 십. 기아 타이거즈. 기아는 키움과의 조상우 트레이드로 일 라운드와 사 라운드 지명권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대형 유망주 지명은 불가능했고 대신 숨은 보석 발굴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 라운드 광남 고비씨 투수 김현수, 백팔십구 센티미터 장신 파워 피처, 삼 라운드 휘문고 외야수 김민규 타율 사 할 이상, 빠른 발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외야수, 이후 청담고 투수 정찬화, 덕수고 내야수 박종혁, 아산비씨 좌완 최유찬 등 체격 조건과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원들을 차례로 모았습니다. 제한된 카드 속에서도 기아는 알짜 픽으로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총 백십 명의 이름이 모두 불렸습니다. 일 순위의 기대, 이 순위부터 이어진 반전, 그리고 각 구단의 뚜렷한 색깔까지. 이번 드래프트는 단순한 선수 선발이 아니라 각 팀의 미래와 철학이 담긴 무대였습니다. 특히 불꽃야구 출신 임상우 선수처럼 스토리를 가진 선수들이 프로의 부름을 받으며 팬들의 마음을 울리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선택은 곧 내일의 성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십 년 뒤 이 무대에서 불린 이름들 가운데 누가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할지, 그리고 또 어떤 반전 드라마가 쓰여질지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이제 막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팀이 가장 잘 뽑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루이 짭설이었습니다.